카카오톡 업데이트 회피 근황. 카카오페이, 카카오톡 최신 버전 페이머니만 가능. 전방위적으로 우회 못하게 다 틀어막네. 카카오페이 결제가 안 되나 보다. 와, 미친. 카톡 열었다 무심코 확인 누를 뻔했네. 최신 업데이트 버전이 있습니다. 업데이트 하시겠습니까? 나도 어제 그랬다. 나 취소하고 확인 위치를 바꿔놨네. 와, 개쩐다 개쩔어. 와. 카카오 업데이트 결과 대반전. 카카오톡 개편 이후 실제 이탈자가 별로 없어. 지난달 카카오톡 MAU 변화 미미, 네이트온 등 타앱 이동도 적어. 지난달 메신저 앱 MAU 1위 기록. 야, 근데 진짜 문제가 진짜 다른 어플을 쓸 수가 없어. 아니, 왜냐면 내가 예를 들어 다른 어플을 쓴다고 해도 상대방이 그걸 써줘야 되는데, 이제부터 저랑 연락할 때는 이걸로 연락해 주시길 바랍니다라고 얘기하기가. 야, 아키네이터는 카카오톡 홈택 CPO를 알고 있을까? 국민들에게 원망받고 있나요? <laughs> 나오네.